오른팔로는 잘 되는데 왼팔로는 아무래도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.
자, 지금 수업료, 수업료 많이 내십시오. 지금 짬뽕 국물 내기. 예. 달인.
고춧가루 있어요?
예.
혜주 대표님 긴장해.
응?
왜 그래?
고춧가루 없잖아.
아, 진짜?
내가 감싸놨어, 고춧가루.
응.
어, 짬뽕 처음 먹은데, 처음.
고춧가루 매운 거 써야 돼요?
아니요, 이제 고운 걸 써야 돼, 고운 거.
고운 거.
예, 우리 집에서 갖고 온 거예요, 그거 거시기.
음, 음.
이번에 농사 지어갖고,
직접 기른 거?
저, 뽑은 거예요.
이야,
형님 서울말 써주세요. 서울 서울 요리사 했잖아.
예, 예. 지금, 지금 수강 중입니다.
서울말 써주세요.
네 명이서 지금 수강 중입니다.
좋은 맛이에요.
예.
짬뽕 국물.
이야. 그냥 이렇게 볶아서 그냥 내는 거구나.
음.
음.
볶아가지고 국물 내는 거구나.
예, 이제 여기다가 이제 해- 해산물 넣어야 돼.
햄? 예.
해산물 넣어야지.
아,
아.
아까 그 불두만
맛 나네. 홍합 같은 거.
뭐 넣을 거 없나?
바지락.
고기는 먼저 볶고 돼지고기면 야채 돼지고기 먼저 볶다가
아, 맛을 제, 제대로 그 맛은 안 나겠네.
버섯 집어, 집어넣으면 어떨까?
볶고
버섯?
해물은
어, 고수 넣어도 돼요.
네.
마지막에 끓을 때.
네?
고수, 고수 있어요?
버섯, 버섯.
가져와요.
또 가져야지 뭐.
네.
파채밥도 거의 비슷해.
아.
이 당면만 갖다가 사람
버섯, 버섯.
또 버섯 가지고 또 가져.
넣으면 맛있잖아.
되겠어 이제. 다 끓었어 이제.
아니야, 다 지금 늦게 넣었어요, 버섯.
계란 풉니까 계란?
아니, 계란 안 들어가요.
아이고, 매워.
지금 매운 냄새가.
그냥 설탕은 몇 그램 넣었으니까 <laughs> 안
안, 안 가르쳐주지.
금, 금방 뭐 들어가는지.
가르쳐주지.
아우, 매워. 맵다. 뭐 들어가는지 알아.
여기는 다 뛰어다니셔.
어제 손님이.